오늘의 웹진 주요 마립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트위터입니다. Doom Eternal 출시 연기. Doom Eternal은 원래 올해 십일월 이십이일에 출시할 예정이었는데요. 베데스다가 내년 삼월 이십일로 출시를 연기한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락페이퍼 샷건입니다. Star Wars Jedi 오더의 몰락이 램 삼십이 기가바이트를 요구하는 건 충격적이다. 제다이 오더의 몰락의 피씨 요구사항이 공개됐는데요. 권장사항으로 지포스 지티엑스 천칠십 이상의 램 삼십이 기가바이트를 요구했습니다. 이걸로 한동안 떠들썩했는데요. 이에이가 나중에 조용히 권장사양을 십육 기가바이트로 바꿨습니다. 왜 삼십이 기가에서 십육 기가로 수정했는지는 아직 답변이 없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블로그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가 이천이십 년 연말 연시에 출시한다. 소니가 다음 세대 콘솔을 선보일 수 있어서 자랑스럽다며 공식 발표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공개된 여러 정보를 한 번에 쭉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정식 이름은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입니다. 출시일은 이천이십 년 크리스마스 시즌입니다. 하드웨어 기반으로 ray tracing을 지원합니다. 새로 장착된 에스에스디가 부팅 시간, 로딩 시간, 스트리밍 시간을 줄여줄 겁니다. 패드에 이제 적응형 트리거, 촉각 피드백, 새로운 스피커, 유에스비 타입 C가 들어갑니다. 게임의 피지컬 버전은 백 기가바이트 광학 디스크를 이용할 겁니다. 광학 드라이브는 여전히 사 케이 블루레이 플레이어로 쓸 수 있습니다. 그간 유출됐던 개발자 키트는 사실이었고 개발자들이 이미 그걸 이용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저장에 있어 새로운 모듈 방식을 도입합니다. 예를 들어 유저는 게임의 멀티 요소만 따로 install할 수 있을지 모릅니다. 유아이를 완전히 새로 개량했습니다. 새 패드는 듀얼쇼크 포보다 더 큰 배터리 용량을 가질 것이고 조금 더 무거울 겁니다. 완다와 거상 리메이크를 만들었던 블루포인트 게임즈가 대형 플스파이브 타이틀을 개발 중입니다. 지피유가 머신러닝에 쓰일 겁니다. 로이터입니다. Call of Duty Mobile이 첫 주에 일억 다운로드를 돌파하며 기록을 깨부셨다. 콜 오브 듀티의 모바일 버전이 출시 첫 주에만 일억 다운로드를 돌파했습니다. 이건 모바일 게임 역사상 최고 기록을 한참을 뛰어넘어 경신한 거라고 하네요. 참고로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버전이 출시 첫 주에 이천육백만 다운로드를 기록한 바 있다고 합니다. 폴리곤입니다. 한 남자가 밸브에서 사만 달러어치 물건과 게임을 훔쳤다고 경찰이 말하다. 지금 보시는 이런 것들을 훔쳤다고 하는데요. 흥미로운 건 시애틀 경찰 대변인의 발표입니다. 경찰 대변인은 이 남자가 하프라이프 쓰리의 유일한 카피를 훔치려 한 것이면 자긴 눈물이 날 것 같다며 농담을 던졌군요. 폴리곤이 밸브에 접촉해보니 밸브가 하프라이프 쓰리는 도난당하지 않았다고 확인해 주었답니다. 인디아 누비입니다. Disco Elysium, 창조성의 폭발과 걷잡을 수 없는 야망.
혁명적인 알피지, 컴퓨터 알피지 게임의 역사에서 이 말은 참으로 많이 던져졌고 그래서 이젠 좀 무게감이 떨어지는 말이 됐습니다. 혁명적이라는 게 말은 쉽지만 실제론 훨씬 어렵습니다. 크론도의 배신자부터 패스파인더 킹메이커까지 제한이 많고 부자연스러운 컴퓨터 알피지를 무한한 창의성과 가능성을 가진 펜앤페이퍼 알피지에 가깝게 만들려는 시도는 끝없이 이어졌습니다. 성공과 실패가 반복된 역사였죠. 오리지널 신투와 패스파인더가 tabletop의 경험을 디지털로 이식하는데 어느 정도 성공을 거뒀지만 늘 타협하는 부분은 있었습니다. 특히 메카닉의 복잡도와 세계화의 반응성 사이에 밸런스를 잡는 부분에서요. 화가, 작가, 기업가, 활동가가 모여 만든 자움 스튜디오는 원래 문화운동을 하려다가 풀타임으로 게임을 개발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혁명적인 알피지에 도전하려고 합니다. Disco Elysium이라는 기묘한 제목을 가진 게임으로 말이죠. tabletop의 경험을 피씨로 완전히 전달하는 걸 핵심 목표로 삼아서요. 리뷰어는 Disco Elysium을 프리뷰 버전으로 열다섯 시간 해봤습니다. 열다섯 시간 해보고 이 게임이 알피지 장르를 혁명할 게임인지 아닌지 말하기는 불가능합니다. 다만 말할 수 있는 건 이 게임은 정말 엄청난 애정을 갖고 공들여 만든 막대한 게임이라는 겁니다. Disco Elysium에서 엿볼 수 있는 엄청난 양의 천재적인 글쓰기와 창의성은 다른 어떤 알피지에서도 못 본 수준입니다. 분명 이 게임은 티알피지와 씨알피지의 간극을 줄이고자 한 끝없는 사고와 독서의 결과물로 나온 알피지입니다. 그리고 모두의 취향은 분명 아닐 매우 야심차고 실험적인 게임입니다. 전통적인 전투가 없고 텍스트 중심으로 게임 플레이가 이뤄지며 느린 전개 속도를 가졌기에 캐주얼 플레이어에게 환영받지 못할 겁니다. 하지만 솔직히 토먼트 이후로 알피지의 내러티브에 이토록 강렬한 인상을 받아본 적이 없다며 시월 십오일에 게임이 출시하면 완전한 리뷰를 작성하겠다고 하네요. 코타쿠입니다. 블리자드가 홍콩 시위를 지지한 하스스톤 플레이어를 자격 정지하고 상금을 박탈했다. 어제 하스스톤 프로게이머 블리츠청이 승자 인터뷰에서 홍콩 자유를 외쳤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그 생방송 발언 영상은 즉각 트위치에서 삭제됐는데요. 블리자드는 블리츠청이 경쟁 규칙을 어겼다며 강력한 처벌을 발표했습니다. 블리츠청은 즉각 그랜드마스터 지위가 박탈되고요. 그가 획득한 상금 역시 박탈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십이 개월간 하스스톤 e스포츠 대회 참가가 금지됩니다. 또 당시 두 캐스터는 블리츠청이 발언하자마자 책상 밑으로 숨었음에도 불구하고 블리츠청의 발언을 내보냈다 하여 더는 함께 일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지금 블리자드의 이 조치 때문에 서구권 웹진과 커뮤니티는 거의 블리자드 관련 얘기로 도배됐습니다.
피씨게이밍 레딧입니다. 블리자드의 깃발 색깔은 결국 녹색이었어. 방금 코타쿠 기사를 토론한 포스트입니다. 베스트 댓글러는 블리자드는 전 세계의 무지개 깃발을 휘날리며 회사의 모든 목표가 세상을 바꾸는 실천인 것처럼 굴었는데 중국 시장이 위협받자 그 깃발의 진짜 색깔이 드러났다고 말했습니다. 바로 녹색으로 말이죠. 피씨게이머입니다. 블리자드 서브 레딧이 닫혔다가 다시 열렸다. 블리자드가 블리츠청의 자격을 박탈하자 블리자드 서브 레딧은 거의 융단 폭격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관리자 빼고는 아무도 이용하지 못하도록 레딧이 비공개 상태로 전환됐는데요. 시간이 지나 다시 열렸습니다. 하지만 올라오는 글들을 보면 곧 다시 닫혀도 이상할 게 없다네요. 블리자드 레딧이 어떤 상태인지 조금 둘러볼까요? 블리자드 레딧입니다. 블리자드가 새 로고를 공개하다. 이 포스트는 십만 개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다시 블리자드 레딧입니다. 블리자드의 가치, 모든 목소리가 소중하다는 말이 블리자드 본사에 새겨져 있다고 하네요. 일만 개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다시 블리자드 레딧입니다. 하스스톤 중국 정부 카드, 반대하는 미니언을 침묵시키고 그들의 상금을 뺏는 카드라고 하네요. 이만 사천 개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피씨게이머입니다. 블리자드가 보이콧에 직면하다. 하스스톤 유저들뿐 아니라 많은 게이머들이 블리자드 보이콧에 동참하고 있다는 기사입니다. 와우의 구독을 취소한다거나 하스스톤에서 완전히 손 뗀다거나 워크래프트 쓰리 리마스터 사전 주문을 취소한다던가 등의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군요. 다시 피씨게이머입니다. 대만 하스스톤 캐스터가 홍콩 논란 이후 해고됐고 그들도 여전히 이유를 모른다. 블리츠청이 홍콩 자유를 외친 후 블리츠청은 상금과 지위를 박탈당했습니다. 근데 뜻밖의 희생자가 둘 더 있으니 해당 토너먼트를 중계했으며 블리츠청이 발언할 때 카메라에 같이 잡혔던 캐스터 둘이라고 하는군요. 둘 다 해고당했는데요. 인터뷰에서 자기들도 이유를 모른다고 말했습니다. 그러한 판단을 내린 자세한 내역을 알고 싶다고 하네요. 유에스게이머입니다. 블리자드 직원도 조용히 블리자드의 결정에 저항하다. 블리자드 본사에는 글로벌하게 생각하라 와 모든 목소리가 소중하다는 문구가 새겨져 있다는데요. 그 문구를 한 블리자드 직원이 아침에 가려놓았다고 합니다. 다시 유에스게이머입니다. 블리자드는 중국에 관해 엔비에이보다 더 엉망인 상황을 만들었다. 블리자드 사태에 대한 반발이 아주 강력합니다. 현재 레딧과 소셜미디어의 top 이슈는 모두 블리자드 관련 얘기고 주류 미디어에서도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미국 트위터를 지배하고 있는 단어는 블리자드입니다. 이러한 강렬한 반응은 몇 가지 요소가 합쳐진 결과입니다. 우선 미국과 중국의 지정학적 경쟁을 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엔비에이도 중국 관련으로 논쟁 중이었습니다. 심지어 에픽 스토어에 대한 계속된 반발도 이 논쟁에 기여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크게 기여한 건 홍콩의 시위가 격화되면서 중국이 시위를 지지하는 그 어떤 목소리도 침묵시키려고 더 막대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텐센트 같은 중국 기업은 블리자드를 포함 미국 게임 회사들의 주식도 상당량 소유하고 있는데요. 그 영향력이 이제 피부로 느껴지고 있는 겁니다. 블리자드의 행동은 블리자드가 기꺼이 중국의 압력에 고개를 숙일 자세가 되어 있다는 걸 보여줘서만 슬픈 게 아니라 그 행동 자체가 지나치게 가혹해서도 슬픕니다. 그저 홍콩에게 자유를, 우리 시대의 혁명이다 란 말만 외쳤는데 상금과 지위를 박탈하고 일 년 출전 정지를 한 겁니다. 블리자드는 심지어 그 자리에 있었다는 이유만으로 두 캐스터를 해고했습니다. 한편 이큐오라는 아이디를 쓰는 오버워치 리그 플레이어 조시 코로노는 인종차별적인 제스처를 취한 뒤 내가 한국인이다 라고 외친 바 있는데요. 블리자드는 이 인종차별 행동에는 고작 삼 개월 정지와 삼천 달러의 벌금만 물렸습니다. 블리자드에겐 홍콩의 자유를 지지하는 사람이 인종차별주의자보다 더 나쁜 겁니다. 블리자드의 동기를 이해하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텐센트가 많은 주식을 소유하고 있다는 건 둘째치고 블리자드의 오버워치 리그는 상하이 드래곤 같은 팀 덕분에 중국이 큰 지분을 차지합니다. 또 아시아 태평양 지역은 블리자드 전체 수익의 십이 퍼센트만을 차지하지만 다른 기업들과 마찬가지로 블리자드는 중국을 성장 잠재력이 높은 시장으로 보고 있습니다. 블리자드는 팬들이 반발하고 있는 이 상황을 쉽게 해소하지 못할 겁니다. 하지만 비슷한 논란을 겪은 엔비에이의 대응은 참고가 될 거라네요. 엔비에이 휴스턴 로켓츠의 데릴 모레이 단장은 트위터에 자유를 위한 싸움, 홍콩을 지지한다는 트윗을 올린 바 있습니다. 그러자 중국 쪽에서 엄청난 반발이 일었고 중국과의 스폰서 관계와 경기 중계가 중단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러자 모레이 단장이 사과하고 엔비에이도 자체 성명을 내 중국 친구들을 화나게 진심으로 사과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이번엔 미국 정치권이 들고 일어나 엔비에이가 협회 차원에서 성명을 낸 걸 비판했습니다. 그건 미국 민주주의를 모욕한 것이고 공산당 독재 정권에 굴복한 거라는 거죠. 그리고 오늘 엔비에이의 위원장 애덤 실버가 나섰습니다. 실버는 엔비에이는 선수, 직원, 팀 고용주의 발언을 규제하지 않을 거라며 모레이 단장을 두둔했습니다. 수십억 달러 가치의 중계권 권리가 오락가락하는 상황에서도 어쨌든 엔비에이는 모레이를 희생시키거나 쫓아내지 않은 겁니다. 아무튼 오늘은 미국 게임 산업에 있어 나쁜 날이라고 합니다. 게임판에 중국의 영향력이 점점 더 커지면서 다른 퍼블리셔들도 비슷한 시험에 직면하게 될 겁니다. 그땐 그들은 블리자드보다 더 잘 대처하기를 바란다며 기사는 끝납니다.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의 모험내였습니다.